인간과 세상은 신, 대우주, 대생명, 천지, 하늘과 땅, 대자연, 지구의 축소 모사판이다. 그 자식이고 부분이다. 이 모사락 하는 거하고 복사하고는 비슷한데 약간 틀립니다. 복사라는 것은 그냥 완전히 100% 똑같이 <clears throat> 찍어내는 거지만은 모사락 하는 것은 그런 뜻이 아니고 전체적인 뜻은 같지만은 좀 세부적인 내용이 약간 좀 틀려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뜻은 같다. 예를 들면 비유로 들면은 글자는 틀리지만 그런 자는 틀리지만은 전체적인 뜻은 같다. 신이나 대우주나 대생명이나 천지나 대자연이나 지구나 같은 말입니다. 근데 범신론이죠. 삼라만상의 신이죠. 기독교만 유일신을 주장하지 다른 종교들은 유교, 불교 다 다른 종교들 거의 다가 삼라만상을 신으로 봅니다. 양자물리학에서도 같은 입장입니다. 그래서 신, 대우주, 대생명, 천지, 대자연, 지구 <clears throat> 같은 말이더라. 불교도 처음에는 무신론이었는데 이게 발전 단계를 거치면서 낸주 범신론이나 뭐 이런 쪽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인간이 신과 대우주와 대생명과 천지와 대자연과 지구의 축소 모사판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있고 그 자식이기 때문에 인간과 세상을 알려면은 신의 특성, 대우주의 특성, 대생명의 특성, 천지, 대자연, 지구의 이런 특성들을 보면은 보고 이해하면은 인간과 세상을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대우주, 대생명, 신이라든지 천지, 대자연, 지구를 잘 알려면은 인간과 세상을 갖다가 역으로 보면은 알 수가 있다.
그 성인급이라든지 안 그러면 도사들이라는 양반이 이걸 제대로 이해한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쉽게 잘 이해가 안 돼요. 이걸 이해하려고 그러면은 늘 말씀드리다시피 주역, 불교, 또 각종 종교라든지 현대 물리학, 뭐 고전 물리학, 물리학을 또 알아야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